그래서 오늘은 해체하는 영상, 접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백칠십 도 운전석의 어닝을 세팅을 했는데요. 렉스턴 스포츠 칸입니다. 아주 뭐 블링블링 새 차, 인판 달고 오신 손님이신데, 어, 오늘은 좀 어닝 설명을 지금 방금 다 끝냈어요. 사실은 다 끝났는데 오늘은 좀 특별하게 설치 영상이 아니라 해체, 해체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해체는 또 설치, 사실 그렇습니다. 설치를 하게 되면은 설치의 반대 역순이니까 해체인데, 또 잘 모르신 분들은 해체법이 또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시겠다 하는 분들이 댓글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해체하는 영상, 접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한번 해체법도 얼마나 쉬운지 한번 직접 보시도록 하죠.
자, 해체는 해체하기 이전에 우리가 어, 사용했던 pack-down, pack-down의 스트링을 제거를 다 모두 하고, 그 다음에 폴대, 폴대를 모두 다 탈거한 상태에서 이제 탈거가 시작되는 겁니다. 탈거가 시작되는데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이제 고정 끈, 고정 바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끈에 버클이 있는데 이거를 cam buckle이라고 합니다. Cam buckle, cam buckle이라고 하는데 이 버클을 이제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 우리가 타이트하게 당겼던 이 끈을 이 버클을 통해서 눌러줍니다. 눌러주면 끈이 늘어나면서 자동적으로 풀리게 되는 거죠. 느슨하게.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이 렉스턴 스포츠 칸 같은 경우에는 차 지붕 위에 루프에 이제 가로바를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이 가로바에 고정된 끈을 제거를 해야겠죠. 그래서 텐션이 있었던 끈을 당겨서 가볍게 이 고정 끈을 풀어주시면, 풀어주시면 뒤쪽에 어닝은 모두 해체가 되는 겁니다. 반대로 앞쪽도 우리 대표님께서 직접 한번 해보실 거예요. 앞쪽은 이제 올라가셔서 차문을 통해서 올라가시고 올라가셔서 버클 한번 눌러주시겠습니까? 버클을 눌러주시고 가볍게 눌러주시면 텐션이 발생하면서 쭉 가볍게 빠지게 되겠습니다. 스톱. 네. 다 풀지 않습니다. 다 풀지 말고 이제 당겨서 이제 끄는 고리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이제 해체 작업의 이제 기본 골격이 모두 완성이 끝난 겁니다. 자, 벨크, 그 끈을, 고정된 끈을 풀었다면은, 예, 이렇게 가볍게 따라만 가시면 됩니다. 따라만. 따라만 가시고 이제 끈을 탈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총 이백칠십 도의 어닝의 프레임은 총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 그래서 전면에 두 개, 후면에 세 개 이렇게 되는데 이제 접어야 돼요. 접을 때는 이제 역순이라고 했죠. 역순이라고. 필 때는 뒤쪽 면에서 돌았지만은 접을 때는 반대로 앞쪽부터 접게 돼 있습니다. 대표님 아시겠죠? 앞쪽부터 접는 겁니다. 그래서 앞쪽에 두 개의 프레임을 이제 안으로 이제 들어갈 텐데 여기 이제 이 중간 우리 출입구 쪽에 보시면 출입구 지붕에 보시면 가운데 이렇게 고리가 있습니다. 고리를, 고리가 있는 곳에 손을 짚고 이 집은 상태에서 손을 번쩍 든 다음에 이 원단 밑으로 이 원단 밑으로 프레임을 집어 넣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빼면서 원단을 빼면서 자, 이렇게 빼는 거죠. 그래서 잘 뺐으면 그 다음에는 뒤쪽을 뒤쪽을 세 개를 쑥쑥 접게 됩니다. 자, 여기서 다음에 할 동작이 뭐냐면 이 원단이 어, 구겨졌는지 안 구겼는지 이제 접을 거니까요. 그래서 한 장씩 넘겨봅니다. 그러면은 이게 좀 접힌 게 있다. 그럼 잘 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총 원단이 잘 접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벨크로를 하기 위한 벨크로 끈들이 이제 반대쪽에 위에 있습니다. 이 끈들을 위해서 하나씩 빼주시는 겁니다. 총 세 개가 있습니다.
자, 이러면은 모든 이제, 어, 접을 준비가 모두 완료가 된 겁니다. 자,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이제 돌돌 말면 되는데, 이제 가장 쉽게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김밥 붙이면은 왕김밥이 있고요. 그 다음에 꼬마김밥이 있습니다. 꼬마김밥. 이 원단을 꼬마김밥처럼 말아주시면 됩니다. 타이트하게 묶으라는 얘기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 가운데만, 가운데만 타이트하게 접겠습니다. 꼬마김밥처럼. 자, 꼬마김밥처럼 가운데를 타이트하게 말아줍니다. 자, 여기서 특이사항은 뭐냐면 양쪽에 보시면 이 원단들이 크게 접힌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신경 쓰지 마세요. 이때는 가볍게 한 번만, 가운데가 제일 중요하고요. 옆에는 한 번만 쳐주십시오. 그 다음에 다시 또 가운데만 타이트하게, 타이트하게, 타이트하게 하신 다음에 이 가운데에 벨크로로 고정을 해주는 거죠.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들을 이제 준비를 스탠바이를 해야겠죠. 여기서 이제 팁을 드리면, 우리 대표님은 굳이, 굳이 이 어닝에 필요한 폴대가 이제 총 다섯 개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두 개는 여 안에 내장이 돼 있고 나머지 세 개는 별도로 파우치 달고 들고 다니는데, 이 차는 수납 공간이 넓기 때문에 파우치 폴대를 어, 차 안에 넣고 다녀도 됩니다. 근데 이제 다른 차들, 작은 차나 뭐 에스유브이나 이제 트렁크 공간이 넉, 넉넉하지 않은 차들은 이 위에 폴대를 집어넣고 다니면 되는데, 우리 대표님 것도 여기에 한번 폴대를 같이 제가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어닝은 이제 모두 이제, 어, 접힌 상태고요. 이제 그 위에다가 폴대를 집어넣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폴대는 우리가 벨크로 지금 두 개로 남겨놓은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치에다가 위치를 하고 벨크로로 예, 고정을 해주는 거죠. 자, 어닝 위에 폴대 세 개를 같이 함께, 어, 패킹을 했습니다. 이제는 뭐 다 끝났죠. 그러면은 이제 어닝 커버만 닫으면 되겠습니다. 자, 어닝 커버는 어떻게 하냐? 그 어닝 커버 닫기 전에 이 기본 프레임 같은 게 있는데, 이 프레임 같은 게 때로는 내려올 때도 있고 들어갈 때도 있는데, 이런 데서 뭐 혹시라도 지퍼가 걸릴 수 있으니 이런 분이 있다면 손으로 하면 가볍게 눌러주시면 이제 지퍼가 넘기는데 편할 겁니다. 그래서 커버를 닫습니다. 이렇게 쉽죠?
자, 이 상태에서 지퍼를 잠글 건데요. 지퍼를 잠글 때는 그냥 잠그지 마시고 이 커버의 꼭지점들, 꼭지점들을 잡으시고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넘겨줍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돌돌 말았던 꼬마김밥자리 있지 않습니까? 그 꼬마김밥이 사실 제일 두꺼워요. 그 얘기는 뭐냐? 이 어닝 커버 지퍼를 잠글 때 이 가운데가 제일 타이트하다는 얘기겠죠. 제일 두꺼우니까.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얘는 새 거잖아요. 지금 새 거다 보니까 타이트한데 시간이 지나고 자리를 잡으면 좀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더 편할 텐데 지금 현재는 이제 요령, 이 타이트한 부분을 가기 위해서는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앞부분, 지퍼 앞부분에 잡아주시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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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앞쪽도 마찬가지로 커버를 잡아주시고 코너를 잡아주시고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천천히. 그래서 저는 항상 좀 뒤쪽에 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닝 커버는 모두 닫았습니다. 패킹이 모두 끝났고요. 자, 옆에서 우리 대표님 계신데 보시기에 어떠신가요?
어, 쉬워요.
네.
저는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닝을 오래 쓰는 방법. 어닝을 오래 쓰는 방법은요, 다른 거 없어요. 자, 쉽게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우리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들, 뭐 속옷, 양말, 집에 가면 어떻게 하죠? 그날 빨겠죠? 세탁기에 넣겠죠? 그러면 세탁기가 세탁을 하겠죠? 탈수를 합니다. 탈수를 하죠. 근데 탈수한 상태에서 옷장에 그대로 집어넣을까요? 아니겠죠. 예, 탈수할 때 그 상태로 집어넣으면 곰팡이가 슬겠죠. 냄새도 나고. 그래서 반드시 건조라는 작업을 합니다. 건조. 우리 건조대에 널잖아요. 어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닝도 우리가 실컷 즐기고 하는 건 좋아요. 근데 어닝 자체에서 오래 쓰기 위해서는 말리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안 말리면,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빨래도 안 마르면은 곰팡이가 쓸잖아요. 예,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어닝은 곰팡이 쓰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되게 생각을 못 하시더라고요. 어닝도 옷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자주 쓰시면은 그럴 일이 오히려 안 생깁니다. 근데 비를 쫄딱 맞고 와가지고 건조 과정도 없이 그냥 막 푹 눕혔다가 다음에 쓸 때, 어, 열었더니 갑자기 어, 상해 있고 냄새나고 눅눅하고, 그거는 관리가 소홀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 관리를 잘 해주시고 잘 말려주시고 잘 사용하시고 자주 나가시면은 정말로 새 것처럼 오랫동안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또 하나 제가 꿀팁을 드리면은 이 커버, 이 커버는, 커버는 레자예요, 레자. 소재가 레자로 돼 있어요, 레자. 자, 레자는 뭐냐면, 어, 비닐 계열이죠. 비닐 계열인데, 이 상태로 우리가 차도 마찬가지지만은 햇빛 앞에서는 장사가 없습니다. 태양은 광합성이 모든 요소를 분해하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커버도 그냥 햇빛 맞고 계속 장기적으로 노출되고 그러면은 별로 좋진 않겠죠. 그래서 자, 차동, 자동차 같은 경우도 지하철에 있는 게 좋은 겁니다. 왜냐? 햇빛을 그만큼 덜 보잖아요. 자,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면은 얼굴에 뭐 하죠? 스킨로션 바르죠? 우리가 차를 세차를 해서 관리하지 않습니까? 세차하고 관리할 때 얘네들도 로션을 발라주면 좋습니다. 그게 바로 얘네 같은 경우는 레자 왁스라고 씁니다. 얼마 안 비싸요. 이마트 가면 다 팔아요. 한 이삼천 원에 팝니다. 세차하시고 나서 이렇게 뿌려주시고 닦아주시면은 정말 또 새 것처럼 오래 햇빛에 노출도 또 관리가 되면서 오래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내가 관리를 해주면 해줄수록 정말 오래 쓸 수 있다는 거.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예. 택시 막 팔십만 킬로, 백만 킬로 이럽니다. 근데 그 차들 열심히 돌아다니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그만큼 관리를 해주고 하기 때문에 오래 다니는 겁니다. 닦고 조이고 기름치고, 예, 군대에서 쓰는 용어죠. 그만큼 그렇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관리를 해서 오래 쓰는 겁니다. 우리 대표님도 그런 부분은 잘 인지해 주셔가지고 지금처럼 새 제품 오랫동안 즐겁게 쓰셨으면 좋겠고요. 예, 설치법도 사실 설치법이 아니라 해체법도 아마 설치보다 더 간단한 걸 오늘 영상에서 통해서 알게 되셨을 겁니다. 자, 또, 또 다른 우리 예비 고객분들이나 또 기존 고객분들이 궁금하신 부분이 또 있다면 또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또 이런 부분에서 쉽게 또 성, 영상으로 제작해서 한번 또 그런 또 기회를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고 앞으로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